최근 순천시 관광진흥과의 정부 지원사업이 특정 지역 몰아주기를 위한 사업으로 변질된 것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십삼 일 순천시의회 소회의실에서는 국가 지원사업을 무리하게 추진한 관광진흥과 유모 과장의 비리를 은폐하고자 해당 실무자인 공무원을 외서면으로 좌천 발령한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처사라며 해당 공무원의 복직을 강력히 주장을 했습니다.
이 사업 추진과 해당 공무원의 복직을 강력히 주장한다. 순천시는 관광진흥과 유모과장의 비리를 은폐하고 해당 주민들의 반발을 받고자 실무자를 하루아침에 외서면으로 전출시키는 순천시의 행정처리에 우리 주민들은 분노하고 있으며, 순천시는 지금이라도 공정하게 문제점을 조사하여 해당 과장의 처벌을 강력히 주장한다.
이미 이 년 전부터 기획하고 일 년 전부터 추진했던 사업을 해당 부서 부임 후 뚜렷한 명분도 없이 무리하게 국가 지원 사업지 변경을 추진하다 실무 공무원이 협조하지 않는다 해서 좌천한 것은 결국 해당 부서 과장을 문책해야 함에도 전임 시장의 측근이라 이를 은폐하기 위한 순천시의 행정처리를 강력히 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모과장이 이월 이십일로 입사하기까지는 대룡마을만 연계되나 순천시는 관광진흥과는
이날 기자회견을 자청한 별량면 대룡리 주민들은 정부의 이천십삼 년 농어촌 자원 복합 산업화 지원 사업에 대한 농어촌 테마공원 조성 사업을 준비함에 있어 순천만 그리고 별량면 화포와 연계하고 또한 남도 삼백리길을 거쳐 낙안읍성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대룡 저수지를 무대로 물을 주제로 한 테마 공원을 조성하고자 지난 일 년 전부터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완벽하게 준비를 해오고 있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된 것은 이미 양측의 사업성 검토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십구 일 아침 관광진흥과장이 경제환경국장에게 보고한 이천십삼 년 국고지원 반영 확보 활동 추진 현황 보고서 자료에 따르면 농어촌 테마공원 조성 사업이 아닌 기능성 전통식물 휴양마을로 사업명이 바뀌어져 보고가 되어 사실상 월등면의 사업 신청서는 접수도 안 되었음에도 관광진흥과에서는 월등면으로 사업을 지정하겠다는 순천시의 방침을 정한 것으로 알려져 더욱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에 대하여 정보 공개를 청구했으나 뚜렷한 이유 없이 해당 문건을 공개하지 않고 있으며 그 문건 자체 존재까지도 유 과장은 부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편 문화경제위 이봉남 의원에게 제출된 자료에 따르면 이미 이십칠일자 담당 실무자는 해당 부서 보고서에 농어촌 테마공원 조성사업으로 보고를 했으나 정작 이십구일 국장에게 보고한 문건에서는 기능성 전통식물 휴양마을로 바뀌어 보고가 되어 결국 해당 과장이 특정 지역으로 사업을 지정하겠다는 의혹을 받게 된 것이며 이에 협조하지 않는 공무원을 외서면으로 좌천한 것으로 보여 과도한 보복성 인사조치라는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관광진흥과 주무과장이 퇴직 이 개월여 앞두고 무리하게 사업 준비도 되지 않는 특정 지역에 백억대의 정부 지원 사업을 지원한다는 의혹을 떨쳐버릴 수가 없다며 결국 월등면 개월리 사업지의 만 오천여 평의 야생화 단지에 대한 의혹을 유 과장은 풀어야 할 것이라며 새로운 의혹을 제기하여 국가 지원 사업에 대한 대가성 청탁 여부가 결국 사법당국의 조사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자료가 보고서에서 에이포지 제출한 사업이 일 년간 정말 공항하면서 이 세 번의 표를 했는데, 그러나 농어촌 테마공원 조성사업이 기능성 전통식물 휴양마을로 갑자기 사업명이 바뀌게 된 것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것이다. 이는 결국 우리가 염려하듯이 관광진흥과 주무과장이 퇴직 이 개월여를 앞두고 무리하게 사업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특정 지역에 백억 원대의 정부 사업을 지원한다는 의혹을 떨쳐버릴 수밖에 없다. 결국 월등면 개월리 사업지에 일만 오천 평의 야생화 단지에 대한 의혹을 유 과장은 풀어야 할 것이다. 또한 지난 칠 일 이 문제를 공식적인 기자회견을 통해 문제를 제기하려 했으나 순천시의 방해로 그 뜻을 이루지 못했으며 순천시의 제안으로 양측이 원만히 공정하게 이를 처리한다고 약속을 했음에도 지속적으로 해당 공무원을 압박하고 외서면으로 전출을 시키면서까지 이제 와서 두 군데의 사업을 전남도에 신청하겠다는 것은 또 다른 의혹이 있다고 확신하며
한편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실무 공무원의 좌천을 철회하고 원안대로 사업을 추진하며 사업성 검토 및 타당성 검증 절차를 공개적으로 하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과장의 무리한 사업지 변경에 따른 철저한 조사를 요구하여 새롭게 제기된 만 오천여 평의 야생화 단지에 대한 의혹을 해명하라고 강력히 요구를 했습니다. 결국 백억대 국가지원 사업은 순천시에서 타당성을 검토하여 추진해야 함에도 이미 일 년 전부터 준비한 농어촌 테마공원 조성 사업을 갑작스럽게 사업명이 바뀌고 또 신청서가 접수도 되지 않는 지역의 사업명으로 순천시의 사업으로 확정한 것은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없는 행정처리이며 특히 해당 공무원을 갑자기 외서면으로 좌천한 것은 실무과장을 보호하고 사건을 은폐하려는 순천시 행위에 많은 시민들이 의혹의 눈길을 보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번 사업은 전라남도 지침상 지자체 한 개 지구 이상 지원이 되는 백억대 정부 지원 사업으로 순천시에서 마음만 먹으면 특정 지역을 몰아주기가 가능한 사업이기에 관광진흥과와 농촌정책과에서 그릇된 행정처리를 사전에 막고자 오늘 이렇게 공개적으로 문건을 제기하고 공정한 행정처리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것입니다. 복지방송 도리입니다.